친구들아 안녕.
공부 잘하고 싶으면 스마트해법으로 와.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삼 학년 최민정,
초등학교 이 학년 최다연입니다.
제가 유치원 다닐 때부터 엄마가 원장 선생님이어서 공부를 시작했어요. 엄마가 원장 선생님이신데 언니 오빠들 가르쳐 주시는 걸 보고 저도 재미있어 보여서 알려달라고 졸랐어요.
네, 맞아요. 노원구 상계주공 구단지점 원장이자 두 자매의 엄마입니다. 내 아이도 케어할 수 있으면서 학원 강사 경력을 살릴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찾다 보니까 학부모님들이 선호하는 스마트해법 공부방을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공부방 운영하면서 스마트해법의 커리큘럼을 체험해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실제로 저희 공부방 아이들이 성적이 올라가는 것도 제가 이제 실제로 경험을 했고요. 이렇게 좋은 시스템을 가지고 공부를 한다면 내 아이도 시켜볼 만 하겠다 싶어서 저희 아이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공부가 재밌어요?
네.
두 자매뿐만 아니라 우리 공부방 아이들은 어, 누구나 똑소리나게 개념 설명을 선생님처럼 잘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다 개념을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아는 아이가 가서 도와줘요. 근데 선생님이 했을 때는 선생님의 톤으로 하다 보면 계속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친구가 가서 설명해주면 다 이해해서 다시 또 풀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확인을 하죠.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럼 친구가 얘기해준 포인트를 잘 이해해서 문제를 풀더라고요. 저희 아이들은 원장님이 꿈이에요. 미래의 꿈을 얘기를 하는데 이제 큰 건물에 큰 애는 뭐 해법 뭐 수학, 그다음 둘째는 해법 영어, 근데 아빠는 푸드트럭, 근데 엄마는 <laughs> 그냥 위층에서 쉬래요. 이제 엄마는 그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자기네들이 돈을 벌고 저녁 식사는 아빠 푸드트럭에서 하자고.
선생님이 되어서 다른 공부가 부족한 친구들이나 아니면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 알려주면은 뭔가 되게 내가 한 거에 대해서 그 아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는 그런 것들, 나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고 그래서 하고 싶어요.
친구들아 안녕. 우리 스마트 해법은 공부를 쉽게 잘 알려줘. 공부가 부족한 친구부터 공부를 잘하는 친구까지 수준별로 맞춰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도와줘. 그러니까 시험지에 동그라미도 많이 생기고 자신감도 생겨.
쉽고 재미있게 알려주는 스마트해법 공부 같이 해보자.